네, 안녕하세요. 칠린입니다. 오랜만에 리뷰를 하는데 오늘 리뷰할 자켓은 이제 슈프림 나이키 공칠 년도에 콜라보했던 전설적인 자켓, 슈나장 자켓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빨간색을 소장하고 있고요. 검정색은 이제 일 년 전에 매물을 해가지고 이 빨간색만큼은 최대한 가지고 있고 싶은 그런 자켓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뭐 디자인만 보셔도 엄청 군더더기 없고 깔끔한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때 공칠 년도 당시에 슈프림에서 이제 뉴욕장이라는 자켓도 나왔었는데, 그 뉴욕장, 이 슈나장, 그 다음에 자유여신상 뒤에 크게 박힌 그 스타장, 이렇게 세 개를 묶어서 슈프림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슈프림 삼 대 스타장이라고 하면서 이제 막 그런 식으로 불렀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슈나장인데, 어, 확실히 만듦새가 요즘 나오는 스타장보다는 훨씬 좋아요. 이 울의 촉감도 그렇고 이제 디테일, 그 다음에 이제 또 깔끔한 디자인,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옛날에 만들어졌다 보니까 디자인이 뭐 조잡스럽지 않고 그냥 깔끔하게 빅 로고 하나씩 박혀있는, 요즘 스타장에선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함이죠. 그리고 이제 이 앞에랑 뒤에 있는 이 나이키랑 스우시, 이게 그냥 자수가 아니고 이제 에나멜로 크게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감성 자체는, 어, 슈프림 나이키 콜라보한 이 슈나장 아니면은 이 감성을 살릴 수 있을까 싶은 그런 전설적인 자켓입니다. 뭐 사이즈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정 사이즈 가시면은 semi over 정도 나오고, 조금 내가 두꺼운 걸 껴입고 크게 입고 싶다 하시면은 뭐 한 치수 up 하시는 것도 좋은데, 요즘 나오는 슈나장들은 이제 에나멜 부분이 많이 갈라지고 그래가지고 상태 좋은 걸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나 일본 그런 개인 거래하는 사이트 들어가도 어, 가격이 너무 산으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또 국내에서는 이미 뭐 medium, large, 엑스라지는 찾아볼 수도 없을 만큼 매물이 많이 씨가 말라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최대한 소장하고 싶은 그런 자켓인데, 디테일 같은 경우는 제가 카메라를 들고 한번 찍어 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그냥 전면부, 목 부분 같은 경우는 그냥 시보리 형식으로 돼 있고, 단추도 뭐 따로 각인돼 있는 건 별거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앞에 가슴의 스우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에나멜로 돼 있죠. 이 에나멜이 정말로 매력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팔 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나이키 에스비 이렇게 자수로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 포켓 쪽에도 여기 가죽으로 처리되어 있는 거 보면은 옛날의 스타장들이 왜 지금 인기가 많은지 그런 걸 잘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하이라이트는 뒷면이죠. 뒷면 보시면은 네, 아 정말 이쁩니다. 에나멜을 제가 관리를 한다고 했는데 뭐 갈라지는 거는 크게 없어요. 갈라지는 건 없는데 여기 안에 뭐 색이 조금 깔끔하지 않는 거는 뭐 워낙 공칠 년도면은 지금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칠 년 아니지 십삼 년 전에 나왔네. 십삼 년 전이다 보니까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십삼 년이라는 세월을 그래도 이 정도로 받아주고 있다는 거에 감사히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슈프림 엔아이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수로 박혔습니다. 네, 밑에 시보리는 뭐 그렇게 짱짱하진 않아서 뭐 일명 저고리 핏 같은 경우는 잘 안 나오는 편이고요. 그냥 세미 오버핏이 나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무게감이 달라요. 요즘 나오는 스타장들보다는 확실히 무거운 편이 있고, 그만큼 무거운 만큼 보온성 하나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목택에 이렇게 체크보드 무늬에 나이키 에스비 슈프림 이렇게 박혀있고, 네, 낡아 빠진 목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얼마나 신경을 썼냐면은 여기 안쪽 가슴 포켓도 가죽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뭐 포켓도 깊고, 그리고 옛날 슈프림 스타장만의 이 name 적는 칸이 있는 이 택을 보시면 또 이 디테일을 알 수 있고요. 간혹 가다가 여기 탭에 Made in Korea 적혀 있는 경우도 있어요. 한글이 있는 그 한글 탭이 달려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뭐 가품은 아니니까 한글 탭 달려있는 매물을 제가 실제로 본 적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디테일 보시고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직까지 뭐 슈나장 가품을 제가 실제로 본 적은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이 낡음으로 아마 정가품 판단이 쉽지 않을까. 이 십삼 년이라는 세월은 아마 가품이 따라 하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슈나장 리뷰였고요. 다음에 또 괜찮은 매물 있으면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